자, 일단은 얘기 좀 하고 계세요. 제발 좀 재밌게 좀 하세요. 아셨죠?
네.
끝났어. 시청자 삼 삼천 명 나가 이제.
응, 조용히 좀 제발 얘기 좀 해.
네.
제발 역량을 길러.
네, 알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일반인이라고 제발 역량을 좀 길러. 특히 너.
네.
네.
화내지 말고.
안녕하십니까, 여러분들.
네.
네.
안녕하세요. 소통방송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제육입니다, 여러분들.
자, 이거 뭐야 이거 또.
네?
야, 우리 그- 이거 불도 안 켜고 있었어? 아우.
아우.
아유, 씨.
아니, 하필 남아도 이렇게 제일 깝깝한 놈 둘이 남았냐. 아우, 씨. 아우, 미치겠다. 얘는 이제, 얘는, 얘는 이제 군필인데 미필 같은 군필. 쟤는 이제 군대를 안 갔다고. 너무, 너무, 너무 느려요, 애들 자체가. 아. 자, 이거 불 좀 켜고. 아, 요즘 거의 머리, 거의, 거의 빅, 머리 빅뱅급이었는데, 아.
네.
먹고 얘기, 얘기하고 있어.
네.
네. 자, 소통. 소통을 합시다. 아니, 네, 저 키 백칠십칠이요.
여러분들.
백칠십칠.
겨털이요? 안 돼요. 네. 겨털, 겨털 보이면 안 돼요, 여러분들. 네, 겨털 별로 없어요, 저. 자, 네, 아, 자, 자.
아니, 아니, 어색, 어색한 게 아니라, 어색한 게 아니라, 어색한 게 아니라, 그냥 방송 키면, 예, 좀 그래요. 음.
와!
지져봐라.
와!
와! 와! 그래, 나 미친 개야, 미친 개! 차오, 차오!
나 중국개야, 중국개!
미나, 미나!
일 개.
일본 개, 일본 개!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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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오, 오. 네, 하고 나서, 아우. 하하하하하하.
그만 웃어.
아.
다시 기회 준다. 다시 짖어라.
와, 와,
나 그래, 나 미친 개! 차오, 차오! 그래, 중국개야, 중국개! 미나, 미나! 나 그래, 일본개야, 일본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우, 박자 오지게 안 맞네.
아우, 진짜, 아우.
아우, 스튜 형 빈자리가 크긴 크네.
아우, 그러니까요.
아우, 오디오 채우기 오지게 어렵네.
아우, 진짜. 아우, 거의.
어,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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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어우, 내가 봤을 땐, 아우, 야.
아, 잠그면 이, 이 형 정색해요. 아우, 아우,
맞아요. 네. 아우.
잘한, 야, 먹어. 왜 안 먹었어?
네, 아우.
아우.
먹으면 말 안 할 것 같아서.
와, 근데 너희 진짜 너희 이것도 능력이다. 어? 야, 이천 명 나가기 아니야. 얼마나 노잼이에요?
씹어졌다.
어?
할 말이, 할 말이 없어요, 여러분들.
능력이다.
그렇죠.
네.
아니, 그럼 이 얘기를 좀 하고 있던 거 아니, 창근이나 이런 애들은 그냥 한 삼백 명 정도 나가는데.
어, 그런가요?
아니, 무슨 이천 명이 나가버리냐?
아, 촉박았네요.
응? 아니, 그런 얘기 좀 하지 말고 이제 족박았네요. 그런 것도 쓰지 마, 좀.
네, 알겠습니다, 여러분들.
먹어.
안 먹자.
아니, 중요한 게 뭐냐면
네.
삭발 컨텐츠하고 하면 안 됩니까? 빅뱅 해야 돼가지고. 아, 내가 왜 삭발을 걸었지? 아.
아우.
포그바 머리하자.
자, 낭만가한테 좀 물어보겠습니다. 낭만가 어, 어떻습니까?
네.
낭만가. 아, 하필 역행 탐방도 해야 되는데, 진짜. 아우, 씨. 아, 백 개 고맙습니다. 규돈, 규돈 고맙다.
어차피 잘안 씻으니깐 밀어보자.
아, 맞습니다, 그건. 네.
뭔 개소리야. 존나 잘, 잘 씻구만. 야, 요새 잘 씻잖아.
씻는 걸 못 봤는데?
뭔 개소리야. 니는 여기 안 사니까 그런 거고.
아니, 있었을 때도 씻는 걸 못 봤어.
내가 여기 있는 시간이 적으니까 그러지. 바로 가니까 그러잖아.
아우.
어우.
내가 여기, 여기 있냐? 나 거의 없잖아, 여기. 바로 가잖아.
네, 그렇죠.
음.
네.
미쳤다.
아, 또 머리 바로 자르는 건데.
아하.
아. 와, 미치겠습니다. 아. 컨텐츠 하고 해. 아, 알겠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컨텐츠 하고 진짜 삭발할게요. 아, 진짜 너무 아쉽다. 음. 근데 하긴 해야 돼. 왜냐, 염색 때문에. 역시 낭, 역시 낭만가. 낭만가가 미션 걸었기 때문에.
네, 역시.
음. 일단 제 태양 역할 한 번만 할게요, 여러분. 태양 역할.
네.
저 뱅뱅뱅 태양 역할. 야, 그럼 탑을 누가 하지?
필진이 형 써요.
어? 아니, 이미지가 너무 안 맞아. 이미지가 맞게 해야지. 봐, 난 누가 봐도 약간 태양이잖아.
얼굴 크기가 태양이겠지.
응? 노잼이야, 새끼야.
그런 거 아니에요.
노잼이야.
음.
머리가 태양 아우라 같아요, 그냥. 호, 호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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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홍염. 아우.
좀 또 홍염 드립이야. 어?
그러니까 머리가 홍염처럼 이렇게 푹, 이렇게 이렇게. 홍염 알아요?
쓸데없이 아는 거 많아. 홍염 뭔지 알아, 이 새끼야.
아우, 진짜. 아우.
무슨 홍염 드립이야. 자, 대재앙 닥치세요. 닥쳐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아, 군대 썰 조져야 되는데 애들이 풋살 갔다 와서 할 수 있을까? 오늘 못하면 내일이라도 해야죠. 오늘, 오늘 아니면 내일 할게요. 군대. 많은 기대를 하고 계신데. 아, 내일 못하구나. 내일 진짜 이 번이구나.
그쵸.
네.
아, 나 미치겠네 또 진짜. 아, 근데 역행 탐방은, 아, 나 지금 하기가 좀 그래. 사실 지금. 음. 지금 하기가 좀 그래서. 야, 그래, 뭐 오늘 하던가. 그래, 한번. 아니, 근데, 아, 씨. 오늘 잘할 수 있으려나. 뭐라고요? 젓가락질 거지 같다고요? 이제 알았냐? 음. 새로 유입된 사람이 많아. 음.
네.
근데 젓가락질 원래 거지같이 했잖아.
네.
음.
진짜 처먹기만 하는구나. 얘기도 안 하고 이 새끼는 네? 네? 이지라고.
네.
아 좀 오디오 좀 안 배게 해봐. 야, 내가 얘기하고 내가 먹으면 거의 그때 이제 니 너희가 좀 오디오 안 배게 하지. 무슨 씨발은 처먹기만 하고.
일단 배고픈데 먹어야죠.
오케이 인정.
그죠.
하필 남아도. 아우 참.
젓가락질 좀 고쳐라고 하시는데요.
너 젓가락질 너도 못하잖아.
예? 고치죠. 이 젓가락질 이거 이거.
아 맞구나. 넌 봐봐. 너 젓가락질 어떻게 해?
저 이렇게요.
아우.
아 근데 강컴퍼니 다 젓가락질 제대로 하는 사람이 없다. 야 수건 어디냐? 형 가져올게.
이건요?
내가 가져올게.
삼 일째 갖춰놓.
아,
아우, 그러니까요.
어디인데? 어디인데?
삼 일째 갖춰놓.
뒤에 방에 있을걸?
그죠? 그죠? 별거 아닌데 약간 신경 쓰이는 게 이런, 그런 게 있죠. 젓가락질 같은 거. 예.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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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탱구야 수건 없는데?
그런 게 약간. 네?
니가 너, 너는 모르잖아. 우리 집 살림 모르잖아.
아우, 공만이 형이 알려줬는데?
공만이가 알려줬어?
네.
이, 이, 이공만.
이, 이공만!
어우 씨.
아우,
머리는 또 씨. 어? 아이롱펌? 아이롱펌?
음, 아이롱펌이야.
니한테 좀 어울리는 거래 임마. 음.
네.
니한테 좀 어울리는 거 해야지. 어울리지도 않는 거 그거 하면 아우 그, 그 되냐. 아우 좋다.
아우.
아우,
야 우리 그 주식콜 같은 거 없지?
네. 어, 없어요.
그래?
콜라는 있는데.
물 좀 가져올까요?
아니 저 같은 경우는 이런 것만 먹어도 땀이 나요. 나 왜 그러지? 이게 안 좋은 거지?
돼지니까 그런 거죠.
아니에요.
아니 돼지니까 그게 아니라 내가 원래 매운 거 잘 못 먹어. 응? 너는 몸무게야 새끼 오십구 킬로그램잖아 새끼야.
하하.
어?
어우.
어우,
몸무게 오십오 몇 킬로야 너 지금? 오십칠이지?
오십이? 오십삼?
오십이, 오십삼. 그게 그게 이 새끼야. 그거 좀 살 좀 쪄. 빨리 빨리 처먹고.
그럼 형 좀 살 좀 빼세요. 아우, 씨.
그럼 내 살 네가 가져가던가.
아, 그러면 기부해 주시던가.
오십이 킬로그램라니까?
아우.
진짜로? 고등학교 때 몇 킬로였는데?
오십? 오십?
뭐지?
오우.
오십 킬로그램?
와 근데 정재영보다 살쪘네. 정재영 이십칠 킬로그램였는데. 정재영 고등학교 때 삼십사 킬로그램. 정재영보다 적긴 쪘는데 그래도 네가 평소에 많이 먹어야 돼.
아우,
그죠.
나 이거 제대로 된 걸 먹는 걸 본 적이 없어. 왜냐면 맨날 이렇게 밥 남기고, 음, 많이 못 먹어요.
그죠.
얘는 신기한 게 김밥 한 줄도 못 먹어요. 맞잖아. 다 못 먹잖아 너.
입이 짧아요.
음.
그렇죠? 안 먹어요.
아니 입이 짧은 게 아니라 이 정도면은 그냥 음식을 안 먹는 정도야.
아하.
그러니까 많이 많이 좀 먹어. 음.
김밥을 한 줄도 못 먹는다니까 진짜로. 너 몇 줄 먹어? 너 잘 먹잖아. 나는 세 줄. 너는?
저도, 저도 세 줄 먹는데.
응, 세 줄 먹잖아.
음.
그래가지고 창현이가 강컴퍼니 이제 회식하고 밥 먹으면 맨날 얘 옆에 앉아요. 나는 드랍이 옆에. 그래서 왜? 많이 먹을 수 있으니까 이지랄이야 창현이. 어우 극혐이야 씨. 음. 그래가지고 야 창현아 좀 닥쳐라 제발 짱나니까. 그러면 오케이 이제 존나 짱나 그 새끼도. 그 새끼 진짜 옆에 사람들 다 있거든요. 물론 그렇게 큰 피해는 아니지만 옆 테이블도 뭐 이렇게 다 얘기하면서 먹으니까 밥 먹으면서 존나 신나가지고 혼자 오케이 이지랄하면서 아우 개짱나 그 새끼 진짜. 오케이 개 듣기 싫어 진짜. 어 미안하다.
아이고, 숟가락.
응. 아 됐어, 숟가락 안 먹어.
아유.
아 숟가락 안 먹는 게 아니라 숟가락으로 안 먹어. 야 콩자반 좀 먹어. 콩자반.
네.
콩이 비타민 D에 좋아. 비타민 D.
네.
아무도 안 믿었냐?
음,
네.
음. 내 말이 신용이 떨어지나 봐. 끄덕끄덕 끄덕끄덕.
음, 딱국이야.
네.
응 조용해. 옷 없어서 노공만 입고 있는 놈아.
노공만이 선물해줬어.
야 이거 내가 사준 건데 노공만이 선물해줬다고?
사이즈가 안 맞는다고 주던데?
야 이 노공만, 야 이 새끼야!
네.
음, 내 거야, 이제.
야 노공만 뭐야? 뭐 노공만? 예 형님, 예 형님. 서른다섯 살까지 있겠습니다. 뭘 서른다섯 살이야 씨. 아이 미치겠네 진짜. 야 노공만 좀 잘해줘 알았어?
네.
형님 노공만 형도 특별 관리 대상이야. 형 노공만 잘해준단 말이야 형도. 노공만 그림 그린 거 봐라.
당연하죠.
불안하단 말이야.
네.
응? 잘해줘.
당연하죠.
노공만 그리고 자기 그 자기 혼자 이렇게 그 또 너무 빨리 그런 거 하니까 그러니까 너희가 좀 많이 도와주고
오케이, 오케이.
알겠습니다.
한 사람이 계속 하면 그러니까.
네.
그럼 너는 뭐 대학교 다니고 있어?
휴학했잖아요, 형님.
아니 휴학해가지고 새로운 학교 간다며.
네.
떨어졌어?
아니요, 붙었어요. 근데 붙었는데 안 갔어요.
근데 근데 왜?
왜?
그냥, 네, 사정이 있어서 안 갔습니다.
조선대는 아니지?
네, 한, 어, 한서대학교, 예, 붙었습니다. 근데 안 갔어요. 예, 그렇죠.
야 그럼 너 이사가서 너도 돈 나가니까 그 형 이사가면 이제 올라와. 형 이사가면 이제 방 네 개짜리 갈 거야.
형, 어, 이- 어디로 이사 갈 건데요?
모르겠어. 한 부천이 중동 쪽도 알아보고 그러고 있는데.
아하.
그러니까 내가 말했잖아. 약간 한서대 좋다는데? 한서대 항공과 아니야 설마?
아니, 한국가 붙죠. 그걸 어떻게. 아우, 그,
그러면
그냥 한서대, 네, 과 하나 붙었어요.
아 그래?
네. 과까지는 이야기 안 하고, 항공은 아닙니다.
음. 음. 음.
그렇죠.
원래 네가 원래 다니던 학교가 얘가 이제 네가 사회복지학과잖아 맞지?
아니요?
뭘 원래 다니던 학교 무슨 복지학
원래, 원래 아니에요? 원래 다니던 학교 식품영양인데요?
그래?
예.
오.
네가 복지학과 누가 복지학과였냐 그럼?
저 아닌데?
그 네 봉사활동 많이 하지 않았어?
예, 많이 했어요.
그래? 아 근데 내가 그렇게 착각을 했나? 음 미안하다.
혼자 착각해버렸다.
오케이, 오케이.
미안하다. 음 보지도 않고 오케이. 거기서 보면 이제 삼 초 뒤에 나올 거야. 내가 왜 뭘 했는지. 나와 거기. 음 방금 이렇게 했어 내가. 어 근데 네가 이제 손을 안 잡아줬어.
음, 음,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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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미안하다. 오케이. 야, 이게 참 신기하네. 내가 이렇게 했던 행동을 얘가 삼 초 뒤에 보네.
네.
신기하네. 음, 인터넷 방송이 또 인터넷 방송이네.
네.
음. 얘만 하지 말고, 어?
알겠습니다. 네.
잘생긴 좀 좀 하지 말고. 이 새끼도 요즘 잘생긴 척하네.
네? 머리 나가면 뭐.
응?
어.
그리고 밖에서 방구 좀 끼지 말고, 진짜 제발.
네? 안 껴요. 그래서 참잖아요.
응?
와,
참잖아요.
너 저번에 저기 엘리베이터 안에서 껴가지고 아줌마 그때 욕했잖아. 아! 씨발, 입맛 냄새야. 그래가지고 환경이가 존나 웃어가지고 <laughs> 환경이가 그런 거 좋아한단 말이에요. 약간 좀 <clears throat> 상황이 약간 그 센 거?
어우.
할, 아줌마가 욕했어요. 얘 방구 냄새 지독해가지고. 음, 저희가 딱 내려가면서 음, 진짜 아줌마가 그랬는데 존나 웃겼습니다.
네. 네.
뭐라고? 당연히 쓰레기라고. 야, 이게 무슨 쓰레기냐. 내가 쓰레기 만드나? 음. 광산김씨 몇 대손이냐고. 내가 몇 대손이었지? 기억이 안 나네.
모르죠.
그걸 어떻게 알아요?
야, 근데 코, 코 좀 닦어. 어우.
음, 괜찮아. 오케이, 오케이.
아, 코 좀 닦어.
오케이, 오케이.
야, 물 어딨냐?
물이요?
음. 아, 가져온다지 않았어? 자, 일단 저희는 먹방만 하고 방종하겠습니다. 여러분들 그래도 오늘 많이 봐주셔서 감사드리고.
네, 감사합니다.
예, 레전드입니다. 야, 근데 물이 우리는 왜 항상 이렇게 되냐?
그러게요.
야, 우리 대한민국 물 부족 국가야. 물 아껴야 돼, 진짜. 응? 맞지?
네.
네.
네가 너, 너 또 이제 그 사회에 대해서 잘 아니까 우리나라가 물 부족 국가고 그런 거에 대해서 좀 이렇게 어필을 좀 해봐. 너 그런 거 잘 알잖아.
우리가 지구에서 구, 바, 백 퍼센트 쓴다고 하면은 바다가 구십칠 퍼센트, 저희가 삼 퍼센트 쓰는 거잖아요, 물을.
응. 야, 그래서?
그래서 물이 부족하죠.
아니, 너 아는 거 많지 않아? 너 그런 거 뭐 얘기하잖아. 얘는 아는 게 은근히 많아요.
여기까지 끝! 여기까지 먹고 몰라요.
아니, 얘, 얘 정치도 존나 많이 봐. 그리고, 음.
전체 물 중에서, 네. 저희가 삼 퍼센트 쓰죠, 인간이. 네.
얘, 너 맨날 와이티엔 뉴스 그런 거 보잖아.
네?
아닌가? 너 제이, 제이티비씨 보냐?
뉴스 그런 거 안 봐요. 또 그냥 기사만 보는데, 뉴스 기사.
음. 아, 기사 존나 많이 봐, 진짜로.
네.
음.
우리나라 물 부족 국가 아니고 잘못된 정보라고? 아, 그래? 아, 그래요? 잘못된 정보래.
네.
음. 아니, 나는 그렇게 고등학교 때부터 그렇게 알고 있었거든.
그죠. 그렇게 배우, 배웠어요, 저도.
강컴퍼니 사막에 가다 이런 거 레전드 찍을 것 같은데.
공자만, 공자.
존나 웃기겠다. 창현이 물 없어가지고. 아, 진짜 형! 아니, 물 좀 제발! 예, 진짜, 형님, 진짜. 저도 좀 웬만하면 찾겠는데, 진짜. 왜, 왜냐면, 저도 이제, 진짜 물 못 먹으니까 좀 짱나기 시작하고. 존나, 존나 레, 레전드 같긴 한데, 맞지?
네.
음. 그러려면 또 방송을 쉬어야 되니까. 사실 이게 참 딜, 딜레마야. 음. 약간의 딜레마.
네.
그런 거 좀 재밌는 거 보여주려면 방송도 쉬고 가야 되니까.
그렇죠. 네. <laughs>
요, 요, 요새 이제 마빡이 성대모사죠, 요새는.
네.
아니면 디마리야. 아니야, 재영이 형이 죽었잖아.
<laughs>
그 새끼 연기. 그 새끼 고등학교 때 연극부라 그래가지고, 어? 믿고 했더만. 처음엔 좀 연기 잘하더만. 아우, 그 발연기도 그런 발연기가, 지가 무슨 고등학교 때부터 연극부였대. 그래가지고 처음에 연기 잘하길래, 야, 그래도 참 디마리 연기 잘하네.
네.
연극부 맞네. 근데 나중에 진짜 어우, 개 발연기, 씨발 연기 진짜.
아니야. 아니야.
야, 이럴 때 얘기 좀 해.
네.
어?
예.
아니, 내내 하지 말고 소통을 좀 하던가.
형도 소통을 못하는데 왜 우리한테 바라세요?
내가 못하니까 너희라도 잘 하라기 시킨 거지, 임마. 어? 아, 아버지의 마음으로. 어?
아오.
팩폭하지 말고, 새끼야.
네, 감사합니다.
존나 팩폭 오지게 하네. 네, 감사합니다. 뭐 또 네, 감사합니다.
네? 채팅 읽고 있었잖아요. 네.
야, 그리고 너 현주 좋아하지? 솔직히 말해.
네?
얘 맨만숙 좋아하는 것 같은데? 솔직히 하나.
왜요?
둘.
저 별로 못 봤어요.
내가 봤을 때 맨만숙을 딱 세 명이 좋아해, 지금. 노공만은 자기가 이제 예쁜 여자만 만나다가 자기를 챙겨준 여자 만나니까 노공만은 흔들리기 시작했고, 맨만기는 지금 존나 좋아해요, 맨만기는. 얘도 좋아해. 얘는 왜 좋아했냐면 갑자기 어 막 이렇게 하니까 자기 몸을 쓰다듬고 이런 사람이 처음인 거야.
뭐지?
이 세 명이 좋아하거든요.
아우.
얘는 눈이 원래 존나 높고, 예. 그렇게 해가지고 맨만숙을 가져라 이런 컨텐츠 좋은데, 아, 걔도 그 개그라 개그맨 시험이 이제 얼마 남지 않아서 바빠가지고. 음, 저는 안 좋아해요. 저는 감자 좋아하지. 음.
네.
음. 저는 이제 저는 맨만숙에 이제 못 볼 거 볼 거 다 봤기 때문에 그렇다고 이제 그 이상한 거 그런 게 아니라 저 맨만숙 저는 맨만숙 그 우는 것도 봤고 그래가지고 사실 맨만숙은 그냥 그냥 남자예요, 그냥 남자 저한테는. 예. 다 먹었어?
네.
음.
네, 다 먹었습니다.
음.
오케이, 오케이.
그래 그래. 자, 여러분들 좋습니다. 좋습니다. 오늘은 여기서 방종을 하고 오늘 저녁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낮생방 좀 재밌게 했고 이따 저녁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낮생방 그래도 아까 오늘 좀 몇 시간 한 것 같은데 이따 뵙겠습니다.
네.
이, 이따 보자. 예.